야, 이 게임은 그냥 이렇게 시작하는 건가 봐. 어떻게 움직이는 거지? 어? 아, 방향키로 움직이는 거구나. 오우씨, 소리. 일단은 언어는 한국어로 돼 있긴 한데. 아이씨, 벌써 무서운데? <laughs> 잠깐만. 아, C가 앉기? Shift는 뛰기? 이건 뭐지? 저... 아이, 뭔데 이거? <laughs> 키보드. 어, 스페이스바가 숨기. 그 물품 목록은 I. 액션은 엔터. 어? 와우! 뭐야 이거? <laughs> 아, 무서워서. 뭐지? 튜토리얼 같은 게 없어. 그러니까 C를 누르고 이제 이렇게 가면은 천천히 가는 거고, 이건 달리기고. 뭐지? 저기요? <laughs> 음... 스페이스바, 월 워크, 벽을 걷는다. 아, 우와! 와, 여러분들 이거 진짜 헤드셋으로 들으니까 소리가 어 대박인데? 어, 액션은 엔... 와우, 깜짝이야. 소리 좀만 더 줄일게요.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일단 액션은 엔터키, 전부 다 이제 키보드로 하는 게임이라 살짝 헷갈리긴 하네요. 어, 근데 소리가 진짜 좀 어우 야하다. 엄마 깜짝이야. 와, 약간의 이제 퍼즐이 있긴 한데 사실 뭐 그렇게 어려운 퍼즐은 아닌데? <clears throat> 괜히 쫄았네. 머리 쓰는 게임이라고 해서. 뭐가 있다?
음. 아까 아이템 창 보는 거는 이거라 그랬죠? 이걸 이제 어디다가 쓰는지 찾으면 되겠네. 바로 나왔네. 어! 어, 여러분들 이거 소리가 어, 거시기에 일단은 기어가 세 개가 필요한가 봐. 일단 이거 돌리기 위해서 또 뭘 찾아와야 되겠지? 어. 저쪽에도 기어 있다. 와, 이거 소리 귀 짱 아픈데? 이거 하나 떼고. <clears throat> 잠깐, 근데 이걸 떼버리면은 어떻게 돌아가? 아, 이렇게? 에? 여기서 다시 기어를 끼워. 이게 뭐예요? 아, 아, 저 열쇠를 내리면 되겠지? 아, 이렇게 움직여지네. 생각보다 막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? 옛날에 어렸을 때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그 핸드폰 게임에 그 폭탄을 제자리에 두는 그 옛날 게임 있잖아요. 약간 그거 하는 느낌인데? 저건 쉽다. 다시 이제 일로 올라가면 되겠지? 어? 여기다 다시 이걸 끼워. 저걸 어떻게 가져가야 되지? 어우, 귀 아파. 일단은 열쇠, 열쇠를 여기에도 올라가는 길은 없고. 음, 일단 여기에 기어는 있어야 돼. 왔다 갔다 하려면. 왔다 갔다 하려면. 어?
이걸? 이렇게? 어? 아, 여기에다 이제 기어를 두 개 꼽아야 되고, 꼽고 열렸다? 이건 뭐야? 에? 아. 어, what? 어? 예? 이, 이 해골이 어디 있어요? 네? 아니, 저기요? 그래, 해골이 저기 있어요. 근데요, 해골이 오른쪽에 있는 건 알겠어요. 그걸 어쩌, 어쩌, 어쩌라고? 이, 이걸 조종을 어떻게 합니까? 샤발? 저기요? 아, 그래서 저거를, 아하! 그리고 나서 아, 한 바퀴 더 돌려야 되는구나. 아, 이거 퍼즐이 이런 식으로구나. 아, 다음엔 눈이니까 이걸 오른쪽으로 쭉 해서 내려주면 되겠죠? 그리고 다시 해골. 일로와! 그리고 다시 열쇠니까 돌아가면 열려라 참깨! 아, 이렇게 해서 기어가 세 개. 오! 뭔가 이상하다. 어! 누구세요? 이거 불 켤 때는 조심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? 느낌이? 이제 얘가 이제 불을 끄면, 어! 와!
아니, 인정사정 없이 그냥 총을 쏘시네? 아, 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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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시간 모질라. 불 꺼지면 갑시다. 역시 에이맥이야. 어, 불 킨다. 어, 잠깐만, 이거 지나갈 만한 타이밍이 나올까? 껐지. 어! 에바야! 이거 어떻게 지나가라고, 갓나 새끼야. 아니, 이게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지나가야 되지? 불 껐지? 너도 빨리 꺼. 떼. 가자. 어, 이거 앞에 또 있어. 어이씨. 여기가 아까 거기잖아? 아, 헷갈려. 여기서 이제 <clears throat> 이거를 누르고. 으, 소리 개컹. 누구세요? 하나, 둘, 셋. Oh my God! 오, 미안해요. 지나가야 돼서 문을 막았는데 죄송합니다.